엠마 먼저.
좀
뭐야, 나와있어. 나이스, 잡았다. 나이스.
삐에루 유튜브.
오케이, 알리슨 따면 될 듯.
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.
얘는 내가 처리할게.
오케이.
어디 갔어?
여기 있네.
뜨거운 맛 좀 봐라.
때리면 돼. 얘 약해, 그냥. 괜찮다, 때려, 그냥.
날아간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얘는 절대 우리들 못 이겨.
여기 시체?
좀 끈적할 거다. 잘라주마.
형, 나 라이터 버렸어.
형, 일로.
거다.
네, 가곤 있어.
궁 쓰지 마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나이스.
어, 탄산수 개꿀.
앞에 사람 소리. 뒤로, 뒤로, 뒤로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어?
궁 안 박히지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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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들어가, 뒤로.
그거 맞아?
아니, 멜수야. 저 얘네, 얘네 딜이 너무 세다. 아, 얘네 무기작이 십칠, 십오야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, 십칠, 십오야?
어.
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아, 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
말이야.
얘네가 킬을 팔 킬을 하고 왔네.
누나가 빨리 갔다 올게. 아니, 나 십 초 남았는데?
미안하지만 살생을 좀 피해야겠.
몇 초 남았어?
십 초면 안 될 것 같은데? 형도 십 초 남았어. 빨리 와, 일로, 일로. 애들 온다. 이 대 이 대 일이네. 엠마 먼저.
좀
뭐야. 나와있어. 나이스, 잡았다. 나이스.
아, 좋습니다.
또 뭐라 하지 말라고.
어, 형, 리타이린.
날아간다.
또 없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일 분 후 마지막 금지.
어, 삼, 세 번 일 등?
좋아요. 세 번 일 등. 일 킬, 이 킬.